하우스 온도가 지금 삼십사 도거든요. 뚜껑만 지금 비닐로 쳐졌고 사방팔면 다 트인 상태인데 이렇게 온도가 이렇게 덥습니다. 습도도 높고요. 그래도 간간히 바람이 불어줘서 그나마 조금 시원한 감을 느끼는 건데요. 아, 굉장히 덥습니다. 날씨가. 이래 앉아 있는데도 그냥 땀이 줄줄 흐를 정도입니다. 그래도 간간히 바람이 조금 불어줘서 이렇게 시원하기는 한데요. 아이들 보면 어떻게 여름을 날까 걱정이 됩니다. 요즘에는 절대로 비를 맞추면 안 되죠. 이제는. 이제도 그렇지만은 장마철이 다가오기 전 일주일 전부터는 물도 주지 마고 웬만하면은 비를, 비는 이제는 안 맞춰야 되죠. 비를 여름, 봄과 가을은 보약이지만은 여름 비는 독이라는 소리도 있잖아요. 그만큼 이제 통풍도 안 되고 안에 머물러 있는 시간도 오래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 보약도 과하면 독이 된다고 오래 머무르다 보니까 거기 독으로 아이들한테 작용을 해서 무름병도 오고 그렇죠. 이제 그런 데서 이제 관리를 해 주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또 비를 맞았다면은 또 그거를 집안 어떤 분들은 댓글에도 보시면은 아이고 비를 많이 맞아서 집안으로 덜 났어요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제 경험상 비를 맞히고 집안으로나 따뜻한 곳에 덜르면 안 된답니다. 통풍이 안 되는데. 그러면은 아이들이 금방 웃자라 버려요. 얼굴이 미워지고 그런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제가 요 앞에다가 요 당인금하고 호빗당인 이렇게 데리고 나왔는데요. 여름에 잘 클 수 있는 다육이들이 뭐가 있을까 제가 찾아보다가 이 아이들을 지금 데리고 나왔는데요. 이 아이들은 참 저희 집에 와서 고생도 많이 한 아이들입니다. <laughs> 작년에 제가 어떤 농장을 들렸는데 전문 다육이 농장이 아니었어요. 뭐 다른 화초들도 많고 그런 가게였는데 밖에서 이거를 팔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제 추워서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이들이 이러고 있으니까 저렴하게 주신다고 이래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데리고 온 아이인데 이 아이하고 이 아이 오천 원, 오천 원 해가지고 두 아이를 제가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와서 요 아이는 데리고 올 때요 자구가 두 개가 있었습니다. 요거하고 요 아이 자구가 두 개 있는 아이를 데리고 와서 데리고 와서 햇빛 쨍쨍 나는 데다가 다른 아이들 작년에 제가 노지에서 그냥 지, 다 노지에서 그냥 키웠잖아요. 쨍쨍 나는데 아이들 다른 아이들하고 똑같이 그냥 햇빛만 보면은 아이들 사는 줄 알고 <laughs> 여름에 또 물 주지 말라 하니까 물을 또 안 줬죠. 그랬더니 호빗 당인이 빼짝 말라가지고 그냥 하엽이 다쳐서 진짜 못생기게 작년에는 그랬답니다. 데리고 올 때는 멀쩡하게 빨갛고 이뻤는데 그러나 새나 또 겨울에 또 냉해를 입었네요. 애들이. 냉해를 입어가지고 이 아이도 지금 냉해 입어가 다 이렇게 된 거고요. 이거 제가 다 잘라줬습니다. 여기 냉해 입어서. 호빗 당인도 밑에 냉해 입은 자리는 제가 다 자르고 하엽이 졌어요. 제가 억지로 떠, 떼어가지고 지금 풀분에다 다 심어놨는데요. 그냥 아유 버릴 수도 없고 이 아이들을 제가 왜 데리고 왔을까 싶어서 그냥 풀분에다 그냥 심어놨습니다. 심어놨고 뭐 이 간 입장도 제가 막 억지로 띄주고 해가지고 애들이 이렇게 다 목대도 가늘어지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목대를 띄주시면 안 된답니다. 저는 몰라가지고 이렇게 목대도 막 억지로 뗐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그래서 아이고 너네들 살라면 살고 그냥 풀분에다가 심어 줘보자 하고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심어놓고 제가 이제 그 했더니 헛가리를 올 봄에 다 해줬죠. 헛가리도 해주고 그냥 이 뿌리를 다 잘랐습니다. 이 아이들. 이 아이도 목대가 너무 길어서 너무 보기 싫은 거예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뿌리를 다 잘라서 지금 새 뿌리를 받아준 아이들이에요. 두 아이 다. 아, 이기 원 목대죠. 이기 원 목대인데 여기에서 요 아이를 잘랐습니다. 잘라가지고 여기다 새 뿌리 받아서 내준 아이고, 이거는 원래 있던 아이인데 이건 너무 길어서 제가 잘라서 또 심어준 아이고, 그렇게 있던 아이들인데 냉해 입어서 그냥 뭐 꾸질꾸질하게 그냥 그대로 있던 아이들이죠. 그래서 여기다 흙갈이를 하고 요렇게 해놨더니 봄 되니까 이뻐지더니 이렇게 컸습니다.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이 아이들은 하형종이랍니다. 하형종. 당인금과 당인 그리고 호빗 당인은 하형종인데 카랑코에속이죠. 카랑코에속 하형종, 카랑코에속 아이들인데 카랑코에속 아이들이 여름에 성장하는 그런 아이들이랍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것도 모르고 아이들을 물 줘서 키워야 되는데 그렇게 물을 말려서 다른 아이들하고 똑같이 그렇게 키웠더니 배실배실 아이들이 그렇게 작년에 자랐지 뭐예요.
그래서 이걸 보시는 분들은 특히 처음 기르시는 분들요, 초보 다육맘들은 그렇게 키우시면 안 된답니다. 이 아이들은 카랑코에속, 카랑코에속 아이들이 또 대표적인 아이들이 흑토이, 월토이 그런 아이들이죠. 그리고 선인장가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그래서 대표적인 게 당인, 당인과 호빗과 그리고 그 월토이, 흑토이 그런 애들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요런 아이들은 제가 키워보니까 이렇게 여름에 잘 자라고 이쁜 아이들은 상토 성분을 조금 더 해줘야 된답니다. 조금 더 해서 햇빛도, 햇빛이 잘 드는 데다가 놔두라고 그러는데, 한여름에는 햇빛이 너무 뜨거우면 또 갓 잎장이 또 마르죠. 그래서 차광한 밑에다가 반, 반 그늘은 아이라도 햇빛이 잘 들어오는 상석에다가 이 아이들을 두고 물도 한 달에 두 번 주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 흙이 마르면은 그때 한번 푹 주는 거로 그렇게 해서 저녁에, 저녁에 줘야죠. 여름에는. 그렇게 해서 이 아이들을 키우면은 예쁘게 키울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놨더니 처음에는 요 두 아이가 이렇게 요 아이 있고 요 두 아이가 쬐끈했어요. 새들새들하니 고래 있는데 이 아이들이 뭐 크겠나 싶어서 요렇게 해놨더니 세상에 잎장이 세 개나 더 나왔답니다. 자구가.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세 개가 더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완전히 당인금 부자가 됐답니다. <laughs> 만 원에 데리고 와서 이런 일도 있습니다. 이게 오래되다 보니까 목둥이다 보니까 여기서 목대 자구가 나오는 것이 아니고 그 옆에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보시면은 그 옆에서 이렇게 다 자구가 이렇게 발생이 됐죠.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두가 됐는데요. 오두가 됐는데 요 아이는 모르겠어요. 철화로 갈라는지 애가 어디 잎장이 반대 방향으로 비뚤어졌습니다. 반대 방향으로 비뚤어져서 지금 이렇게 성장을 하는데 철화로 가는 건지 뭔지 더 지켜봐야 알 것 같고요. 그리고 요 호빗도 보면은 올 봄에 제가 진짜 물을 진짜 열심히 잘 줬습니다. 그랬더니 지금도 이렇게 촉촉한데, 그래서 수분기가 어느 정도 얘네들이 있어야 이렇게 좀 덜 말리면서 성장을, 요즘에 또 자, 제철이니까 여름에 또 잘 자란다고 하니까 이렇게 또 올, 올해는 또 예쁘게 이렇게 키워볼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아이들을 조금 프릴 종류하고 같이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프릴 종류도 여름에 참 예뻐지는 다육이죠. 그렇게 조금 신경 써서 너무 햇빛에서 내몰지 마시고요. 그러면은 하엽져서 이 아이들은 잎장이 큰데다가 하엽이 지면 참 보기 싫지요. 그러니까 차광막 밑에서 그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호빗당인도 보시면은요, 올 때는 요게 제가 데리고 올 때는 요 자구가 하나 달렸었습니다. 요렇게 요건가 요거 자구가 하나 달렸었는데 자구마저 다 시들어 가지고 죽을 판이었어요. <laughs> 거의 죽기 직전인데 올 봄에 이거 다 올라온 거거든요. 이 아이도 그렇고 이것도 다 봄에 지금 올라왔습니다. 봄에 올라오고 요 옆에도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올라오는데 여기도 지금 올라오고 요것도 봄에 또 올라오는 거예요. 작년에는 요거 하나만 있었고. 그래서 저는 호빗당이 남들 키우는 거 보면 참 예쁘게 키우시던데 그래서 작년에 데리고 왔는데 저희 호빗당이는 아직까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해서 알았으니까 올 여름에는 이제 잘 키워서 가을에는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가을 되면은 참 예뻐지죠. 이 아이들이 빨갛게 물들면서 예쁘잖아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그거 아시고 여름에 잘 자란다는 걸 아시고 조금, 조금 신경을 써서 그렇게 키우시면은 가을에 예쁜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운데 항상 몸 관리 잘 하시고요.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연서 다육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